오늘의 영상, 라볶이. 쌀떡 500g, 소세지 7개, 라면사리 1개, 어묵 5장, 파프리카 1개, 당근 3분의 1개, 양파 1개, 대파 송송 썰은 것, 고춧가루 2스푼, 사과액기스 1컵, 맛간장 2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참기름 1스푼, 고추장 2스푼, 삶은 계란 3개, 물 900ml. 쌀떡을 2분간 불려줍니다. 쌀떡 불리기 완료. 어묵을 4등분, 소시지 칼집을 슥슥슥, 한 번 더, 하나 더. 당근을 송송 송송 썰어주세요. 파프리카도 썰고요. 양파도 썰고요. 물 900ml를 부어주세요. 물을 끓이고 고추장 투하, 저어주고 맛간장 투하, 사과 액기스, 다진 마늘, 고춧가루 저어주고 기다리고 끓으면 떡 투하, 저어주고 끓으면 당근, 파프리카, 양파 투하, 저어주고 끓을 때까지 기다리고 어묵 투하, 소시지 투하, 또 저어주고 맨날 저어. 거품 제거. 국물 간이 잘 배면 라면 투하. 라면에 양념이 잘 배게 국물 투하. 삶은 계란 투하. 참기름 투하. 대파 투하. 이 비주얼을 기억하세요. 완성이니까. 다음 영상은 귀여운 갑돌 갑순 커플의 식탐전쟁입니다.